집합에서의 원소, 원소들은 서로 다른 것들만 원소로 취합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집합 안에 일, k를 뒀다라고 하는 것은 이미 k와 일은 같지 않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A 집합부터 해석을 하면 A 집합의 조건은 이의 x제곱 빼기 사 엑스 빼기 일이 이의 이 엑스 빼기 육, 일보다 크기 때문에 지수가 지수가 이 왼쪽 지수가 오른쪽 지수보다 작아야 되죠. 이것을 만족시키는 정수라는 것은 인수분해하면은 일과 오 사이죠. 일과 오, 일부터 오까지. 자, 그런데 B집합을 봤더니 B집합의 조건은 A라는 녀석이 결국 A라는 녀석이 A집합에서 왔다는 얘기는 이제 얘가 A로 바뀌는 거고요. 이렇게 바뀐 상태에서 X라는 녀석이 어떤 형태로 표현이 되는가 봤더니 삼의 A제곱에 빼기 육 에이 플러스 K. 자, 여기서 잠깐 지수함수의 대칭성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지금 지수가 이차 함수로서 대칭축이 존재하잖아요. 대칭축이 존재한다. 그래서 어, 어떤 함수가 정의가 되어 있는데 이 함수에서 이 지수가 대칭성을 갖고 있어요. 만약에 m으로부터 좌우로 같은 거리에서의 함수값이 같다 라는 대칭성을 띌 경우 라지 함수의 변수에다가 n 빼기 x를 넣어보세요. 그러면 여기가 n 빼기 x가 되는데 이 수식관계에 의해서 여기가 n 플러스 x가 되고, 그렇게 되다 보니 어떻게 됐어요? 여기가 n 플러스 x, n 플러스 x로 아, 바뀌게 된다. 이 얘기는 지수함수가 대칭, 지수가 대칭성을 띠게 되면 지수 함수도 동일한 대칭축을 갖게 된다. 대칭성. 대칭성을 갖는, 즉 대칭축을 가질 경우, 지수가 대칭축을 가질 경우 그 지수를 독립변수라는 지수 함수도 그 대칭축을 동일하게 가져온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따라서 이 x라는 녀석은 지수의, 지수를 딱 보니까 대칭축이 a는 삼이잖아요. 따라서 저는 a가 일일 때와 이일 때와 삼일 때만 계산할 겁니다. 왜냐하면 사일 때는 이일 때와 같을 거잖아요. 그 다음 오일 때는 일일 때와 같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서로 다른 x는 일, 이, 삼일 때만 계산하면 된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a가 일이면 A가 일이면 케이 마이너스 오고요. A가 이면 케이 마이너스 팔, K, A가 삼이면 케이 마이너스 구, 이게 서로 다른 x들이에요. 그 서로 다른 x들을 곱하게 되면 삼의 이 케이 마이너스 이십인데 그게 삼의 제곱이라는 뜻이고 따라서 k는 팔이다. 정리해 봅시다. 자, 여기서 이제 뭐 지수부등식을 가볍게 풀었습니다. 아, 뭐 이렇구나, 이렇구나. 자, 그런데 A라는 애는 A집합에서 가져온다. 그래서 A 조-, 조건의 범위가 나왔다. 그런데 x를 표현해 보니까 이 x라는 녀석이 어, 지수함수인데 지수의 대칭축을 갖는 함수가 있더라 이거예요. 그 대칭축을 얘가 동일하게 갖게 되는 것이다. 그러므로 나는 A를 일, 이, 삼까지만 계산하겠다. 사일 때, 오일 때는 계산이 불필요하다. 동일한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굳이 계산할 필요가 없었다. 그것을 통해서 조건에 맞는 K를 찾을 수가 있었다.